자신감 바로 생겼어. 올려치고, 어, 어씨, aging curve가 왔네. Welcome to 창봉월드. 자, 반갑습니다. 유튜버 하창봉 깔끔하게 인사드립니다. 오늘 드디어 간만에 대작 아이피의 신작 모바일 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. 던, 던전앤파이터 모바일. 또 요즘 세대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또 라떼는 말이야, 이천 년 당시 한 획을 그은 던. 그러면 어떻게 모바일 게임으로 부활했을지. 생각보다 깐트롤이 상당히 중요한 게임이야. 자, 던전이죠. 던전에 들어가가지고 콤보. 몰라, 이렇게 하는 게 맞는가 모르겠어. 이게 좀 스킬이 되게 많거든요. 약간 투디 도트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날리고 콤보 날리고 엎어치기까지. <laughs> 와사바리. 어? 어, 생각보다 근데 어렵다, 컨트롤이. 이게 조작할 것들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좀 뭔가 스킬 연계나 피하기, 콤보 같은 것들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. 뭐 저도 아직 지금 적응 단계이긴 한데. 던. 이게 던전 돌면서 아이템 파밍하고, 어, 근데 생각보다 나 좀 잘 치는 듯. 아, 결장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. 낭심차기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이분이 슈시아였구나. 슈시아 서버로 갈걸.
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원래 직업을 선택할 때 좀 공부를 많이 했어요. 아, 어떤 직업이 나의 취향에 그렇게 맞을까 했는데 나의 영혼이랑 닮은 건 스트라이커였어. 그러니까 그런 거지. 어, 뭔가 조작감은 어렵지만 그 컨트롤 쾌감이 있는. 뭐 그래서 이게 뉴비들이 절대로 선택하지 말라고 하더라고, 스트라이커는. 어, 근데 그냥 과감하게 선택을 해버렸어.
올려치고? 어, 어씨, aging curve가 왔나? 근데 이 게임이 여러분들 이천오 년도에 나온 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이 게임을 봅시다. 한 몇 년 한 거야? 한 십오 년 넘게 한 사람들의 그런 컨트롤은 어떨까? 어마무시하겠죠.
아니, 이 게임을 십 년 넘게 한 사람들이 많다니까. 근데 너무 쉬운 게, 쉬운 직업은 나랑 좀 안 맞아. Aging curve 악으로 깡으로 버틴다.
A few moments later.
던파의 꽃은 결장이라고 들었어. 대련장 콤보 연습을 해보자. 약간 뉴비 냄새부터 없애보자. 아! 우와! 자신감 바로 생겼어. 가자. 씨. 아, 이게 보자. 그래. 런처 딱 만났어. 제일 얄미운 존재. 이거 원거리만 피하면 돼. 짱푸겐! 아, 씨. 에이? 어? 어, 씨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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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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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그래, 씨. 어? 피해, 피해. 어? 씨, 어? 하, 존나 얄밉네, 진짜. 어? 어? 그래, 씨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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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오바지, 이거는. 좀 내려줘. 던.